그립이 정말 이렇게 중요하냐? 그립이 내 결정적인 스윙의 오류를 잡아낼 수 있는 부분이냐? 네, 맞습니다. 그립이 안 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획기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그립이 절대적입니다. 이 미세한 차이가 여러분들의 골프 실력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구력에 상관없이 아, 이 그립에 대해서, 그립에 대해서 좀 더 획기적이다, 약간 관점을 바꿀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한번 어, 이야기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아마추어 분들 찾아오신 분들 수업을 진행했을 때 대상자분들이요, 대부분 다 구력이 꽤 있으신 분들이었어요. 그리고 구력이 좀 짧으시면 오 년 정도 되신 분들 있었어요. 참 희한하게요, 스윙은 어느 정도 다 좋으신데 아, 미세한 한 가지 문제점을 해결 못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셨습니다. 원인은 그립이었죠. 그립. 그립을 잘못 잡았냐? 잘못 잡지도 않았어요. 책에서 나왔던 매뉴얼 같은 그립을 항상 다 하고 계셨는데 그립이 어, 뭐가 문제냐? 그립이 정말 이렇게 중요하냐? 그립이 내 결정적인 스윙의 오류를 잡아낼 수 있는 부분이냐? 네, 맞습니다. 그립이 안 되면 안 돼요. 벤 호건, 벤 호건 선수의 책의 첫 장을 보면은 그 말이 있어요. 그립은 골프 스윙의 심장과 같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말이었어요. 심장이야, 심장. 이 그립이 잘못 잡히면요, 심장이 멈추는 거예요. 스윙이 아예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피지컬과 좋은 감각과 좋은 능력이 있어도 스윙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다시 이야기, 골프가 아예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근데 그 전까지는 우리의 연습량, 그리고 뭐 반복학습, 뭐 이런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예, 어느 정도 끌어올릴 수 있었죠. 하지만은 어, 골프가 안 된다는 건 뭐냐면은 결정적인 중요한 요소라고 저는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이 한 가지 포인트를 넘어가지 못하는, 그 우리가 퀀텀 점프를 할 수 없는 그런 가장 큰 획기적인 그런 방법에 대해서는 그립이 절대적입니다. 우리는 그냥 뭐 책에서 나왔던 그냥 매뉴얼 같은 그런 걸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선수들이 연습을 할 때 본인만의 느낌, 노하우, 그리고 티칭 선생님들이 갖고 있는 노하우, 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깊게 들어갈 거예요. 그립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자, 첫 번째 뭐냐면은 그립에 닿는 위치예요. 자, 우리 보통 그립에 닿는 위치는요, 보세요. 자, 우리 이렇게 선을 이쁘게 그려놓고 잡잖아. 자, 그립이 닿는 위치 맞아요. 어, 안 되는 건 뭐예요? 너무 손가락 잡거나 아니면 이렇게 올라오는 그립 좋지 않습니다. 자, 하지만은 저는요, 이 부분에 대해서 약간 조금 편견을 깨고 싶은 거예요. 숏아이언과 드라이버 같은 경우 그립이 항상 똑같아야 될까요? 클럽의 위치가 다른데요. 잘 생각해 보세요. 숏아이언 같은 경우는 클럽이 좀 짧으니까는 사실 그립이 여러분이 알고 있는 매뉴얼에 나오는 그립처럼 이 상태에서 약간 살짝 이게 올라올 수 있겠죠. 이렇게 여기를 지나가는 느낌을 할 수 있겠죠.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지나가야 된다 라고 하면 여기 이렇게 이 부분 자, 드라이버는요, 살짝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겠죠. 자, 이걸 우리 기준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한번 봐보세요. 자, 제가 여기서 오른손을 딱 띄워볼 거예요. 오른손 띄웠어요. 자, 이거 지금 구 번 아이언이거든요. 웨지라고 생각해서 한번 해볼게요. 웨지. 자, 웨지. 자, 그 다음에 드라이버. 이게 제 드라이버 위치가 이 위치예요. 자, 드라이버. 자, 웨지. 드라이버. 자, 웨지, 이제 드라이버. 좀 차이가 있죠. 차이가 있어야죠. 예를 들어 볼게요. 웨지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가 드라이버 잡는 방향으로 잡아서 웨지 딱 세웠으면 어떻게 돼요? 아, 네, 맞아요. 스윙이 클럽이 자꾸 밖으로 나가는 느낌 들 수 있어요. 하지만은 웨지에 맞는 그립을 잡는다 하시면은 여기서 어떻게 돼요? 조금 더 가파르게 바로 클럽을 이렇게 올릴 수 있는 동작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자, 그럼 퍼터는 어떻게 해요? 퍼터. 좀 더 가까워지니까 퍼터는 이렇게 하면 잡죠. 우리가 퍼터, 웨지, 드라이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드라이버. 뭐 칠 번 아이언, 숏 아이언, 음, 숏 아이언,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약간의 미세한 차이. 자, 그 얘기는 뭐냐? 사실 클럽을 여기다 댄다고 해서 크게 막 이렇게 위아래로 막 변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했다, 이렇게 했다. 여기서 살짝 조금씩 느낌적인 차이인 거죠. 결국엔 여기 단 상태에서요, 여러분 생각하셨던 그 위치에서 조금씩 차이가 있는 거죠. 이제 이 정도까지, 이 정도 차이 있어야 돼요. 미세한 차이 있어야 돼요. 이 미세한 차이가 여러분들의 골프 실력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닿는 위치가 완전히 백팔십 도 바뀌는 건 아니에요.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짧은 채, 약간 긴 채, 이 정도. 예, 이 정도 차이예요. 이 정도. 약간 염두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백스윙 올라가는 각도와 위치가 현저히 달라졌을 거예요. 이 부분 첫 번째 좀 놀랍죠? 아무 알고 계신 분은 없을 겁니다. 왜? 대부분 여러분들 루틴 보면은 딱 그립을 잡아놓고요, 거의 바뀌진 않아요. 네, 거의 바뀌진 않아요. 여기서 그대로 고수하고 계세요. 뭐 심지어는 골프 좀 오래 치셨던 분 같은 경우는 요 선이 어느 쪽에 와야 된다. 자, 뭐 요 선은 어떻게 와야 된다. 동전을 끼고 해야 된다. 뭐 주름이 마치 이렇게 잡, 주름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네. 정말로 다 그렇게 잡을까요? 사람들이? 저는 사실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잡은 선수도 못 봤죠. 그럼 존 델리 선수는 왜 이렇게 잡았을까요? 자, 그리고 이렇게 잡은 선수도 있고 또 이렇게 잡은 선수도 있고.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오늘부터 그립은요, 내가 원하는 스윙 플레인, 내 셋업, 나의 셋업, 나의 원하는 스윙 플레인에 맞는 그립을 잡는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물론 아마추어 분들이 그립 잡으신 분들이 아, 난 스윙이 이게 편하니까 이렇게 잡을래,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골프 스윙 근본에, 골프 스윙 원리에 입각해서 내가 아, 이렇게 스윙 플레인을 이렇게 올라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 스윙 플레인에 예, 올라갈 수 있는, 이 스윙 플레인이 만들어질 수 있는 그립, 제가 항상 이 그립은요, 우리 엔진하고 이 클럽하고 어떻게 돼요? 연결 부위라고 했죠? 연결 부위가 어떻게 돼요? 클럽이 가는 길에 올바르게 갈 수 있게 연결시켜줘야 돼요. 만약 이 연결 잘못되면 어떻게 돼요? 어, 이게 우리가 막 엔진이고 바퀴라고 생각하면은 바퀴는 자꾸 다른 쪽으로 흘러가는 거죠. 어, 이해하시죠? 자, 요 부분 간단하게 생각 한번 해보시고요. 자, 두 번째 뭐냐면은 본능적으로 좀 느끼신 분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아마, 아마 오 년 차 되신 분들은 아, 과연 이게 맞을까 생각할 수 있지만은 제 얘기를 들으면은 아, 맞을 수밖에 없네, 이렇게 생각 드실 거예요. 제가 항상 골프 스윙을 이야기할 때 공의 정타, 임팩트, 스윙 궤도를 이야기할 때는 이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클럽을 앞으로 올렸다가 내려보세요. 자, 이게 골프 스윙의 가장 기본이에요. 팔 움직임에 대해서요. 클럽과 팔 움직임에 대해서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느껴본 건 그거예요. 자, 올렸다 내렸을 때 딱 우리가 어드레스한 상태 이 그립에서 변형이 생겨요? 아니면 안 생겨요? 한 번씩 다 들어보세요. 오케이. 자, 제 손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잡았어요. 올렸다가 내릴 때 이렇게 잡은 상태에 이게 그대로 하지 않죠? 약간이 변형이 생기죠? 네, 약간 변형이 생깁니다. 살짝. 어떻게 해요? 클럽이 여기서 올라갔다 내려올 때 손에서 약간 살짝 살짝 조금 움직일 수밖에 없죠. 네. 자, 그립은요 조금씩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비틀어지는 거, 이 비틀어지는 건 안 돼요. 하지만은 도구를 사용해서 올렸다 내렸다 할 때 살짝 손에서 살짝 움직여주는 거. 오른손 움직임이 오른손, 아, 오른손 강도가 꽉 눌러진 게 아니라 오른손 강도도 살짝 힘이 빠지면서 우리가 클럽을 이렇게 얹혀줄 수 있는 이런 동작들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망치질 하실 때, 못질할 때요, 못 잡았으면 이렇게 때리세요. 아니면 살짝 이렇게 망치 살짝 이렇게 놨다가 잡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하시죠? 대부분 다. 그래야지 못이 정확히 맞겠죠. 잡은 상태에서 이걸 그대로 들었다가 이렇게 찍지 않으시죠? 자, 올렸다 내릴 때 손에서 망치가 자연스럽게 움직인다는 느낌을 받아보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동작이 스윙의 어떤 부분에 영향을 미칠까요? 자, 첫 번째, 예, 맞아요. 엘투엘 동작의 코킹 동작. 우리의 원을 만들어줬을 때 이 반원 동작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치겠죠. 자, 두 번째, 클럽 스피드. 빠르죠? 자, 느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동작 보여드렸을 때 느끼셨겠지만은 이 동작 할 때 어때요? 움츠들죠? 당기죠? 그러면 몸이 어떻게 돼요? 위아래 상체가 많이 움직이겠죠. 이 그립의 위치가, 아니 이 그립의 움직임이 원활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스윙하실 때 몸이 위아래로 많이 움직입니다. 클럽이 회전이 안 되니까는 예, 몸이 과하게 많이 움직인다 생각하셔야 돼요. 클럽이 위아래로 탁 돌면 어떻게 돼요? 몸이 움직일까요? 딱 클럽이 회전되는 만큼 움직이겠죠. 자, 그럼 그 얘기 뭐냐? 여러분들이 지금 계속 생각하시던 브레이킹, 브레이킹, 브레이킹 걸어라. 이 동작들이요. 브레이킹을 왜 못 겁니까? 내가 잡고 싶은데 안 잡히는 거잖아요. 내가 브레이킹 잡고 싶은데 안 잡히는 겁니다. 브레이킹을 못 잡는 게 아니에요. 안 잡히는 거예요. 간단하죠? 네, 클럽이 원이 안 만들어졌으니까. 이게 클럽이 지렛대 원리, 레버 시스템으로 인해서 그립이 클럽이 참 편하게 올라갔다 내렸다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휘둘러주면은 몸이 이렇게 돌아갑니까? 브레이킹이 안 잡힐까요? 자연스럽게 잡히겠죠. 이런 여러 가지 요인이 있어요. 제가 지금 요 몇 개만 꼽아서 얘기해도 몇 가지 나왔어요. 지금 한 세네 가지 나왔죠. 더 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그립이 골프 스윙에서 가장 결정적인 실력 향상이 되지 않게 여러분들 발목을 딱 잡을 수 있는 게 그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어드바이스 하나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지금 골프 오래 치셨잖아요. 오래 치셨는데 오래 칠 동안 항상 스윙 연마했죠? 스윙 기술에 연마했어요. 그립 연마 하셨습니까? 그립 훈련 하셨어요? 스윙을 좋게 하고 싶은데 우린 그립 훈련하지 않고 스윙만 연습했죠. 아이러니하죠. 내가 스윙을 잘 만들고 싶으면은 아까 연결고리 알려드렸죠? 이 연결고리를 잘 연습을 해서 스윙도 매끄럽게 만들어줘야 되고 몸의 동작도 매끄럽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우린 정작 그립은요, 처음 배우고 나서 단 한 번도 연구를 안 합니다. 전 그래서 이 시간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스윙을 좋게 하고 싶으면은 그립을 더 연구하셔라. 그립에 더 매진해야 된다. 내가 원하는 스윙 궤도에 못 가는 이유가 그립에 있다. 몸 동작이 자꾸 오류나는 것도 그립에 있다. 몸과 클럽이 연결이 정확히 안 됐으니까는 스윙이 안 되는 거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스윙만, 궤도만, 몸 동작만 매달릴 게 아니라 요 그립, 스윙 궤도에 연습한 만큼, 우리 스윙 궤도에 노력한 만큼 그립에도 더 많은 시간을 쏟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